안녕하세요. 저는 멘사 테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걸 인터넷에서 샀는데요. 바로 스프링! 이거는 아주 긴, 펼치면 백오십 센티미터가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제 키보다 클 수 있을지 한번 검색해 보, 한번 똑똑똑똑. 사실 장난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점점 펼치는 거죠. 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 와, 이거 언제까지 늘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완전 길네요. 여러분도 사보시면 알겠는데요. 사실 이, 이 스프링으로 이상한 놀이를 할 수 있다는데요. 먼저 놀이를 하려면 먼저 파도놀이가 필수 있죠. 오! 그리고 줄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상하게 느낌. 여러분도 한번 사보시면 정말 재밌겠어요. 아, 꼬였네요. 이거는 한번 꼬이면 정말 고치기 어렵네요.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면 돼요. 아, 그러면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